저희 구독자님이 어, 전자세금계산서하고 인수증 이십사 시 어플에서 어, 설명 좀 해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어, 요거는 화물 갔다 온 건데, 여기 보면은 전자세금계산서는 어, 세 시간 이후에 발행 가능합니다. 이렇게 써있잖아요. 어, 그리고 전자세금계산서를 써있죠. 발행, 발행을 누르고 어, 금액 맞는지 확인하고, 여기 오만 원이면은 오천 원에 더 붙는 거예요. 오만 오천 원이 되는 거예요. 어, 거기 올라왔던 인수증은 오만 원이었어요. 근데 부가세가 오천 원 더 플러스가 되니까 오만 오천 원 되는 거고, 계좌 입력을, 계좌번호를 하나 여기 저장을 해놨다가 그냥 넣으면 되거든요. 어, 그 계좌 입력이 들어갔죠. 들어간 다음에 어, 계산서 발행, 발행하시겠습니까? 다시 확인하신 다음에 예 누르면은 인수증을 전송하겠습니까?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면 인수증이 있으시면은 인수증을 누르고 어, 사진을 찍어서 인수증을 사진을 찍어 가지고요. 어, 넣어서 이제 사진에 들어갔죠. 들어갔으면 확인, 업로드 완료. 그러면은 세금계산서 수정 발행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세금계산서는 발송이 된 거고 인수증도 올라간 거예요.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뭐 우편으로 안 보내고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끝나기 때문에 하차를 한 다음에 한 세 시간 후에, 이후에 발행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하고 인수증 있으면 인수증 올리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